애미야, 오늘은 김장을 좀 해야겠다.
벌써 김장하시게요?
매년 십일월에 했잖니? 일단 야채를 먼저 썰어줄 거야. 쪽파 썰고 대파도 썰고 갓을 썰어줄게.
Oh my god.
양념에 들어갈 무를 채 썰어주고 김장 김치에 들어갈 무를 큼직하게 썰어줄 거야. 소금을 넣고 고춧가루를 넣고 요래요래 흔들흔들.
요래 요래 흔들 흔들.
갈아놓은 배를 넣고 갈아놓은 사과를 넣고 찹쌀죽을 넣고 통깨 넣고 새우젓 넣고 다진 마늘 넣고 다진 생강 넣고 매실액 넣고 멸치 액젓 넣고 까나리 액젓 넣고 썰어 놓은 무를 넣고 고춧가루를 가득가득 넣고 이렇게 저렇게 요렇게 섞어줄게.
새빨간 게 맛있어 보여요.
썰어 놓은 오마이갓 넣고 슥슥삭삭 쪽파 넣고 슥슥삭삭 대파 넣고 슥슥삭삭.
어머니, 근데 절인 배추는 어딨어요?
여기 있잖니? 얼른 준비해서 김장하자.
어머니, 배추가 좋아 보여요.
그래, 좋아 보이는구나. 배추를 소쿠리에 담아 놓아야 하는데.
소쿠리가 좀 작네요.
절인 배추를 반으로 잘라서 배추 속에 양념을 슥슥 삭삭 바르면 되는데 넌 보고만 있을 거니?
어머니, 저는 마트 가서 고기 사올게요.
그, 그래. 짜잔, 어때, 맛있어 보이지?
네, 어머니. 야, 남편아, 장갑 끼고 너도 빨리 어머니 도와.
이야, 이거 내가 담근 김치니까 내가 먹어야지.
어머니, 저게 전부 몇 포기예요?
사십 킬로그램 주문했는데 몇 폭이나 되려나. 이제 김치통에 담아줄게. 먼저 물을 바닥에 깔아놓고 그 위에 김치를 올릴 거야. 그리고 그 위에 또 물을 깔고 배추 올리고 반복 반복.
반복 반복.
아이고, 너희들 김치 담가주다 망할 놈의 허리 부러지겠다.
남편아, 어머니 용돈 챙겨왔지?
나 뚜껑 닫는 거 안 보여?
돈은 됐고 며느리가 사온 고기나 삶아 먹자.
어머니, 고기가 너무 맛있어 보여요.
고기를 이렇게 잘라서 김치를 도마 위에 올리고 고기 두 점을 김치에 싸서 옛다 먹어라, 시엄니도.
어머니, 아.
엄마, 나도 줘.